퐁실퐁실 목가솜처럼 부드럽고 편안한 잠친구를 찾으시나요? 아이고, 그러면 마침 잘 오셨어요. 네 살같이 부드러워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가끔 깜빡깜빡한다는 에른 원피스. 부드러운 건 입 아프고 보온성도 저세상이라 신고 분리수거하러 나가면 발가락 떨어질 일 없다는 모카 양말. 동생이 한 장 써보고 다른 수건은 이제 성에 안 찬다며 집에 있는 모든 수건 모카 수건으로 싹 바꿨다는 소식 전하며 베개 위에 깔아두면 침을 흘리든 비듬으로 함박눈을 만들든 바로 빨면 되니까 마음 편하다는 에른 베개 덮개가 있어요. 그럼 모두 하쁠리 잡화점으로 굿나잇. 안녕하세요, 콩 여러분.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죠. 저는 이사를 다 끝냈고 정리도 다 했고 이제 여기가 양주거든요. 그래서 양주에 적응도 많이 했고 그러고 있어요. 2024년 여러분 어떻게 새해를 시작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. 저는 변화가 엄청나게 크게 몇 가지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저에게 온 변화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공유를 오늘 해보려고 해요. 사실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이 되게 좀 가벼운 얘기는 아니긴 해요. <laughs> 그래서 이 몰골로 할 얘기는 아닌데 지금 방금 상황극을 찍고 와가지고 이런 거 다 떼려고 하니까 막 자국이 나서 그냥 이렇게 왔어요. 근데 또 생각해보면 또 여러분들이 또 제가 지금 할 이야기들을 좀 가볍게 받아들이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서 너무 진지하게 막 걱정하고 생각하고 이런 거 원치 않아서 그냥 이렇게 왔어요. <laughs> 네. 오랜만에 젤리 먹으면서 수다 떨어볼까요? 여기다가 제 동생이 이번에 호주 놀러 갔다 왔는데 요걸 사왔어요. 근데 엄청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이거 4봉지 더 샀어요. 이거 먹으면서 수다 떨어볼게요. 짜잔! 맛있겠죠? 이게 각각 과일 향이 강하더라고요. 그리고 엄청 쫄깃쫄깃해요. 먹어볼까요? 오렌지 맛있어요. 오렌지.
마이크를 좀 땡길까? 아니에요. 저는 그냥 편하게 수다 떨고 싶어서 마이크를 막 가까이 하지 않을게. 그냥 편하게 먹을게요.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지금 2015년부터 하고 있으니까 6, 7, 8, 9, 10, 거의 8년 정도 하고 있는데 좀 한 가지 문제로 되게 힘들어 했었어요. 그게 뭐냐면 무기력증, 게으름병? 그 무기력한 그게 처음엔 그렇게 심하지 않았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심해지더라고요. 전 제가 그거를 명상을 하고 심리상담을 받고 이렇게 하면 점점 나아질 줄 알았어요. 그래서 특히 지난 3년간은 정말 명상도 열심히 하고 또 자주는 아니지만 심리상담도 가끔 받아보고 그런 시간을 보냈는데 점점 무기력증이 너무 심하게 오더라고요. 점점 심해졌어요. 그리고 말을 조리 있게 함에 있어서 그 언어 능력이 뭔가 점점 떨어진다는 걸 제가 느꼈어요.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도무지 이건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라는 생각이 딱 들었고 병원에 갔어요. 예전에 유튜브 초창기에 제가 우울증 치료받고 있다고 아마 했었던 것 같은데 진짜 오랜만에 또 정신과를 가서 진단을 받았어요. <laughs> 이번에는 우울한 정도는 평균보다 좀 높긴 했는데 그게 문제는 아니고 ADHD였어요. <laughs> 성인 ADHD라고 하시더라고요. ADHD에 대해서 저도 이렇게 막 정확하게 알고 있는 바는 아니지만 이렇게 계획대로 잘 실행을 못하고 정리정돈을 못하고 아직 정리가 안 되는 <laughs> 그런 병이에요. 정리가 안 되고 뭔가 이것 봐요. 지금도 <laughs> 말을 제대로 못해요. <laughs> 어쨌든 찾아보시면 알 거예요. 그러니까 왜 갔냐면 제가 정리정돈을 진짜 못하는데 그건 문제가 아니고 제 머릿속 정리를 잘 못해요. 그래서 항상 막 뒤죽박죽이고 그리고 잡생각을 너무 많이 한 나머지 현실을 잊어버릴 때가 되게 많고, 그러니까 저는 한 1분 정도 생각한다고 한 건데 그냥 막 갑자기 10분, 20분 후에 후딱 그냥 삭제될 경우가 있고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사실 근데 그런 것도 견디려면 견딜 수가 있었는데 진짜 그 무기력증? 게으름? 이거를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문제가 뭐냐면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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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싶은데 이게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하고 싶은데 갑자기 뭔가 탁 막혀요. 그냥 충동이, 안 하고 싶은 충동이 막 갑자기 생기면 그냥 때려 죽어도 안 하고 싶은 그런 마음. 누가 그냥 때려 죽여도 안 하고 싶은 마음. 제가 유튜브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작업하는 거 너무 좋아하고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는 거 너무 좋아하고 하는데 이게 자꾸 계획대로 안 따라주고 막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가 의지박약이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자책도 진짜 많이 하고 많이 울고 막 그럴수록 명상 더 많이 하고 그랬는데도 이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정신과에서 ADHD다라고 말을 해줬을 때 너무 속이 후련했어요. 왜냐면 그럼 약 먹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호전이 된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 방법이 생긴 거니까. 그동안에 진짜 방법이 없었거든요. 진짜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. 이 무기력이. 그러니까 다른 모르시는 분들이 들으면 진짜 그거 의지박약이다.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 저한테는 진짜 그냥 들 수 없을 만큼의 커다란 막 산을 옮기는 것만큼이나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대신에 가서 검사를 받는데 불안도가 되게 낮다고 하더라고요. 원래 ADHD 분들이 불안도가 높나 봐요. 근데 그거는 제가 명상을 좀 그래도 꾸준히 한 탓인 것 같아요. 한 덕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명상 계속 꾸준히 할 거고 치료도 열심히 받으려고요. 주위 사람들이 너무 저 때문에 피해를 보는 것 같아서 저의 게으름으로 인해서, 그리고 여러분도 그 피해자 중 한 명인 것 같아서 항상 기다리게 만들고 그래서 너무 미안하더라고요, 항상. 그래서 이제 약을 먹기 시작했고 아직 약이 그게 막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거든요. 어쨌든 꾸준히 병원 나가서 약 타서 하고 그렇게 올해는 그렇게 보낼 것 같아요. 그게 아주 저에게 2024년 아주 큰 변화였어요. 그리고 그래서 여기서 깨알 홍보. 제가 저에 대해서 좀 관찰 일지를 쓰고 싶어서 저의 이야기를 좀 인스타툰으로 막 쓰기 시작했어요. 근데 그거를 쓰는 것만으로도 뭔가 저한테 굉장히 힐링이 오는 거예요. 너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그냥 제 이야기를 그렇게 한다는 게 되게 속이 후련하더라고요. 그동안에는 좀 약간 너무 저의 좋은 면만 보여드렸잖아요, 여러분한테. 그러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좀 죄책감 같은 게 있었는데, 나 사실 좀 되게 피폐할 때도 많고 우울할 때도 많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많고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좋은 면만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서 좀 미안했어요, 그게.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속이 후련하고 제 이야기를 막 거기 쓰니까. 그래서 제가 여기 더보기란에 주소 남기긴 할 텐데 인스타 거긴 조금 오면 제 어두운 이야기, 어두움에 대해서 많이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 큰 변화는 부모님이랑 연락을 일단 끊었습니다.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두 분이지만 제가 어린 시절 그 두 분한테 받은 트라우마가 좀 많다 보니까 좀 혼자 스스로 명상하고 뭐 그렇게 했을 때는 치유가 다 된 줄 알았는데 그분들의 말투, 행동 이런 거는 아직 그대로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이렇게 트리거가 될 때마다 어떤 특정 행동이나 말투가 자꾸 그 어린 시절의 어떤 트라우마가 너무 딱 올라와서 좀 저를 지옥으로 끌고 내려가더라고요. 그래서 물론 이해해요. 그 두 분도 너무 어렸고 어릴 때 저를 낳았고 두 분도 길 잃은 영혼이었고 다 이해해요. 너무 사랑하고 지금도 이해하는데 아직 제가 치유를 하려면 일단은 멀어지는 게 좋다는 판단을 해서 당분간은 연락을 안 하는 게 좋겠다 하고 선언을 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올해는 좀 치유의 한 해를 보낼 것 같습니다. 치유의 한 해를 보낼 것 같고 뭐 그렇게 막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얘기 들으시는데 뭐 그런 얘기를 젤리 먹으면서 하냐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되게 굉장한 발전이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보면 한 발 나아가는 그런 계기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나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래서 더 좋은 에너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거고 어찌됐건 좀 저를 많이 돌봐주고 사랑해주고 치유해주고 그러고 싶어요, 올해는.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한테 저에게 닥친 변화를 고백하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이런 걸 사실 이렇게 막 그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잖아요. 근데 하는 이유는 그냥 저 같은 상황에 놓이신 분들에게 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고 또 위로가 될 수 있고, 아, 나 같은 사람이 저기 또 있네? 막 그런 마음? 그런 마음으로도 위안이 되잖아요. 제가 이번에 ADHD 검진 받고 진단 받고 막 저 같은 사람들 막 찾아보는데 그런 사람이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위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아, 이 위로에 저도 합세를 해야겠다 해서 웹툰을 그린, 그 인스타툰을 그리기 시작한 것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어쨌든 잘 지내보겠습니다. 오랜만에 이런 어둡지만 밝은 <laughs> 이야기를 드리네요. 제가 아직 많이 크질 못했나 봐요. 아직 많이 그 어린 시절의 어떤 트라우마에서 크질 못해서 참 못났게도 이 나이 먹고 부모님에게 그렇게 좀 이따 연락하자고 그러는데 살기 위해 그런 걸 합니다.
여러분 모두 모두 올해 건강하시고 또 여러분에게도 어떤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을 것 같은데 좋은 방향으로 가는 그런 변화였으면 좋겠어요. 얘기하느라 젤리를 다 못 먹었네. 소리도 되게 좋죠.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진짜 모양 하나하나 맛이 다 달라요. 이거 진짜 포도 맛이고, 이거 사과 맛인데 사과 맛도 진짜 맛있어요. 어쨌든 강추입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제가 치료 잘 받아서 조금 더 부지런해지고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밝은 빛을 내뿜을 수 있는 그런 핫플레가 될게요. 여러분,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? 안녕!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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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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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양손이 안 움직여요, 같이.